향릉, 묘사부, 우리 밥 먹으러 왔어.
아이고, 귀한 손님이네. 어서 오렴.
여행자 페이몬, 너희구나. 오늘은 손님이 좀 많아. 얼른 자리 잡고 앉아. 근데 이쪽 언니는 음, 처음 보는 얼굴인데. 새로 사귄 친구야?
아, 그, 그렇지?
그렇구나. 안녕하세요. 여행자의 친구면 제 친구죠. 정성껏 대접할 테니 마음껏 주문하세요. 오늘은 제가 쏩니다. 참, 전 향릉이라고 해요. 만민당의 요리사죠. 언니는 이름이 뭐예요?
향릉? 리월의 백마 선인이라는 존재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?
그럼요. 왜요?
이 몸이 바로 백마 선인이라네.
에? 어, 언니가 선인?
하하하하하. 요즘 젊은이들은 장난도 잘 친다니까. 향릉, 요즘 유행하는 것도 알아둬야지. 요새 역할놀이라고 유명한 인물로 분장하는 게 유행이더구나. 이 아가씨는 그 분야의 실력자인 것 같아. 여행자의 친구는 역시 유행도 잘 따라가는군 그래.
아버지는 그런 걸 어떻게 알아요? 전 하나도 모르는데.
그러려면 손님들 말대로 산나물 그만 캐고 친구를 더 사귀어야지. 어떻게 이 애비보다 촌스러워.
제가 친구를 얼마나 잘 사귀는데요. 지금도 유행에 빠삭한 새 친구를 사귀었잖아요. 언니, 저 그럼 언니를 백마선인이라고 부르면 돼요?
나 진짜 백마 선인이야.
음, 음. 언니는 연기에 진심이시군요. 좋아요. 그럼 찐 백마선인이라고 부를게요.
<laughs> 그럼 난 찐 여행자 할래.
아이 참, 너희는 분장 안 했잖아. 옷이라도 갈아입고 와.
참 재밌는 인간 아이들이구나. 이렇게 놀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.
자, 다들 서 있지만 말고 편한 자리에 앉으세요. 금방 주문 받을게요.